정말 왜들 이러시는지 모르겠어요. 거액 연봉 받고 등 따스우니까 영세 소상공인들의 피눈물 어린 심정을 정말 모르는 것 같습니다. 우리 제발 국민 모두가 자랑스러워하는 대한민국의 국가대표급 삼성전자답게 기업 경영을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코로나19 상황이 장기화되면서 자영업자들을 포함한 소상공인들의 삶이 정말 절박한 상황으로 내말리고 있습니다. 전국에 45만 개 점포가 문을 닫았고 또 20여 명이 넘는 자영업자가 생활고를 못 이겨서 극단적인 선택을 할 만큼 심각한 상황이 됐습니다. 정부가 지난 9월 6일부터 1인당 25만 원의 국민지원금을 지급해서 오랜 방역조치에 지친 국민들을 위로하고 절박한 상황에 몰린 영세 자영업자와 중소상공인들의 생업에 도움이 되는 방안을 강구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세계 1등 기업인 삼성전자와 유통대기업인 신세계 자회사인 이마트24가 정부의 정책 취지를 훼손하고 절박한 영세 소상공인들의 밥그릇을 가로채는 후한무치한 행위를 했습니다. 삼성전자의 갤럭시워치4 그리고 갤럭시 버즈 등을 이마트24와 GS25 편의점에서 국민지원금을 활용한 마케팅 프로모션을 기획하고 판매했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자영업자와 영세 소상공인들의 절박한 삶을 구제하기 위해서 백화점이나 대형 매장 등에서는 국민지원금의 사용을 금지시킨 정부의 정책을 교묘히 회피해서 일반 소상공인들이 가맹점주인 편의점을 활용한 그야말로 왕서방 상술 뺨치는 기발한 기획을 한 것입니다. 이래도 되나 싶습니다. 본 의원이 이 상황을 듣고 정말 얼굴이 화끈거립니다. 우리 김장욱 대표님, 부끄럽지 않습니까?
네. 저희가 국민 정서와 또 그 지원금의 취지를 세심하게 살피지 못해서 그런 이슈가 발생했습니다. 다음부터는 유념해서 그런 일이 없도록 각별히 잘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일상적인 세일즈 프로모션 가운데 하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 매장에 걸은 포스터예요. 국민지원금으로 가전제품을 구입하자 이렇게 노골적으로 걸고 정부의 정책에 반해서 이런 기획을 정말 할 수 있나 의심스럽습니다. 이거 이마트24가 기획한 겁니까? 삼성전자가 기획한 겁니까?
양사가 같이 협의를 해서 진행한 사항이고요. 기획 자체는 이제 저희가 진행을 한 것이 맞습니다.
여러 가지 증언이 있던데 삼성전자 측도 깊게 이 부분에 대해서 의견을 제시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얼마나 파셨습니까? 그렇게 해서?
저희가 가맹점이 5,600개쯤 됩니다. 그중에서 판매한 가맹점은 1,900개 정도로 알고 있고요. 갤럭시 워치 4를 한 2,000여 대 판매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본 의원이 조사해 보니까 GS25 포함해서 한 14억 정도 팔았더라고요. 그거 하자고 이런 일들을 벌리셨나 참 싶습니다. 이게 본의원실에서 문제 제기를 하니까 국민지원금 사용 제한처인 직영점에서만 판매하도록 기획을 했다, 뭐 이런 또 회피성 발언을 했었어요. 그런데 우리 보좌진들이 서울역에 있는 일반 가맹점에 가서 직접 구매를 해봤습니다. 당연히 구매가 가능했죠. 국민지원금으로. 정말 왜들 이러시는지 모르겠어요. 거액 연봉 받고 등 따스우니까 영세 소상공인들의 피눈물 어린 심정을 정말 모르는 것 같습니다. 우리 노태문 증인님, 개발자이신데 오늘 국감장에 왜 나오셨는지 아시겠죠? 영업이나 마케팅 담당이 아닌 왜 개발자를 불렀느냐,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본의원이 증인 출석에 관한 삼성 측과 논의 과정에서 우리 노태문 증인께서 적당하다, 적절하다라고 해서 우리 증인 모셨습니다. 다시 묻겠습니다. 이거 누가 기획한 겁니까?
저희들 그 워치4의 이마트24 판매에 대해서는 작년 12월부터 올해 4월까지 이마트24 측과 같이 협의해서 진행한 건입니다. 시기적으로 국민지원금의 지급 시기에 대한 것을 알지 못한 시기였고, 저희들은 직영점에만 공급한다라고 하고 공급을 했고, 직영점 판매용으로 180대를 제공을 했습니다.
잘 말씀하셔야 돼요. 여러 증언들이 있습니다. 삼성전자 측이 깊게 관여되어 있고 어쩌면 이게 절대 슈퍼갑인 삼성전자의 승인 없이 이루어질 수 없는 일이죠. 삼성전자 측의 벤더 스마트 B2B가 있죠. 이 사람들이 이제 판매 6일 전인 8월 31일에 갤럭시 워치4, 버즈 2, 버즈 프로 등을 추가 상품으로 내놨지요. 뭐 이런 국민지원금을 활용한 프로모션이라는 것들을 알았을 텐데 제가 보기에는 삼성전자가 깊숙이 주도적으로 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국민지원금 지급 시기와 저희 갤럭시 워치4의 판매와는 상관이 없다고 말씀드리고 드릴 수 있고요. 아시는 바와 같이 갤럭시 워치4는 8월 27일 글로벌 론칭을 했습니다. 한국만 따로 론칭한 것도 아니고 글로벌 론칭을 했고, 거기에 따라서 8월 말까지 저희들이 두 개의 직영점에 제품을 공급했고,
예, 저희가 여러 번 국감 전에도 물어봤지만 우리 삼성전자 측이 계속 거짓된 해명을 하고 있어요. 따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따로 좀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삼성전자의 상황이 영세 소상공인들의 밥그릇을 뺏을 만큼 그렇게 궁한가요?
아닙니다.
삼성전자는 정말 전 세계를 누비는 글로벌 1위 기업 아니겠습니까? 항공모함이 동네 하천에 들어오면 좌초되지요. 그러면 바다로 다시 못 돌아갑니다. 우리 제발 국민 모두가 자랑스러워하는 대한민국의 국가대표급 삼성전자답게 기업 경영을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